굴절 조절 내사시라는 걸 말씀드릴 건데, 이 병 이름에 질병의 메커니즘이 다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가까이 볼 때는 근거리 근접 반사라는 게 있는데, 가까이 볼 때는 동공이 축동이 돼요. 동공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융합, 눈이 가운데로 몰리는 융합, 그리고 조절, 초점을 당기는 조절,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원시가 심한 경우에는 초점이 멀리 있기 때문에 초점을 당기는 조절이 많이 필요합니다. 원시가 심하면 조절이 많이 필요하고, 자, 그럼 조절을 많이 하다 보면 융합이 동시에 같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눈이 이렇게 있으면 원시가 심한 눈은 우리가 일상적, 일상적인 사물을 바라볼 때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절을 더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융합이 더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눈이 가운데로 몰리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걸 굴절 조절 내사시를 하고, 그래서 아이들이 사시가 있어서 검진 왔을 때 우리가 원시가 숨어있는 원시가 있는지를 찾아봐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